할렐루야. 오후 시간에도 주의 말씀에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레위기 26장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첫 번째 부분에서는 어떤 말씀 나눴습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어떻게 되냐라는 걸 다뤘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거역하면 어떻게 되냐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부분은 그렇게 거역하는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은혜를 끝까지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게 주제입니다. 끝까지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그것을 우리가 오늘 나눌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사람들이 죄를 지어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소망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까지 그들이 어떤 모습을 해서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주님의 사랑의 깊이를 이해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역을 하게 되면 이제 중한 그들의 삶의 환경과 열악한 모든 것들에 빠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그 단계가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7배, 또 7배, 그리고 또 7배, 그리고 또 7배. 그래서 마지막에 결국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그들의 환경과 처지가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갈 뿐만 아니라 자기의 자식을 삶아먹는 단계까지 이르게 될 거야, 이렇게 하셨죠. 그렇게 되어도 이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게 될 때 어떤 상황이 되었냐면 다른 민족에게 종이 될 거야, 이렇게 하셨고 포로로 잡혀가서 수개월, 수년 동안 살게 될 건데 그 살게 될 동안에 어떻게 될 것이냐 라고 말하는 거죠. 다른 나라에 가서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의 독립과 주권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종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팍팍할 건 말할 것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안식을 얻는다는 거죠. 왜 그들이 쫓겨나게 됐습니까? 그 땅에서? 그 땅을 계명대로 쉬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중심이 뭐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벌로서 그렇게 된 거죠. 하나님은 인생들을 다스리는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을 내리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사람들에게는 벌을 내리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인생 채찍으로 그렇게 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복을 내리실 거야 이렇게 하면은 어떤 느낌을 느끼냐면요, 일확천금을 얻겠다 뭐 이런 느낌을 느낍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축복은 그게 축복이 아니죠. 성경이 말하는 축복은 우리가 하루하루 평범하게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축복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공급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지으시고 그 하나하나 이 하늘을 나는 작은 새들까지도 그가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즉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것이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그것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말씀드렸다시피 몇 번이나 7배나 더 강하게 벌을 내릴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겠습니까? 안 이루어지겠습니까? 당연히 말씀대로 이루어지겠죠. 그러니까 말씀을 거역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 길이 평탄하고 행복하고 이 길이 당연히 인생이 갈 길이야 라고 생각하고 가겠지만 하나님의 벌이 어느 상태에 있는지 내가 나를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채찍이 내 삶에 어떤 방식으로 도달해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마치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선생님이 손바닥을 때렸습니다. 손바닥을 왜 때릴까요?
규칙을 어기기 때문이죠. 규칙을 어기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왜? 다 단체 생활을 하는데 그 규칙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어기는 사람들에게 벌을 내리는 거잖아요. 그거랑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법칙에 어긋나는 삶을 살면 그 사람에게 내리는 것이 벌인데, 벌의 정도가 왜 우리에게 벌의 정도에 다 우리가 거기에 살고 있겠습니까? 인생들이 살아오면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범한 죄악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 죄에 대한 벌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받는 거예요. 근데 우리만 그렇습니까? 우리 부모들도 그렇습니다. 또 부모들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모들이 살아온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나와 내 후손들을 결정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축복을 엄청나게 다른 곳에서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의 삶에 가까운 곳에 있는 것들에서 찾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내 삶의 환경이 어떤가를 돌아볼 때 우리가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목표 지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환경이 열악합니까? 그 열악한 것에는 그 앞전의 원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 원인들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끊어내는 것밖에 없어요. 계명을 지키도록 노력하고 애쓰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여기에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예요. 할렐루야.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깨닫는 게 중요하다고요. 내가 알아야 돼요. 깨달아야지만 그 사람 바뀝니다. 깨닫지 않으면 안 바뀌어요. 그래서 그대로 삽니다. 근데 어떻게 하는 사람들이 깨달을 수 있느냐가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깨닫게 되냐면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자복하는 사람, 내가 나의 형편을 인정하고 아, 내가 그렇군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게 바로 자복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 이렇게 살았는데 이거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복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나 이렇게 잘못했습니다라고 말하기가 쉽습니까? 안 쉬워요. 왜요? 사람들은 누구나 뭐가 있습니까? 자존심이 있죠. 네. 그래서 내가 결정하고 한 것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별로 생각 안 해요. 다 내가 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고 행동하지, 어떨 때는 잘못하는 걸 알면서도 할 때도 있긴 있지만요. 그러나 대부분은 내가 한 거에 대해서 정당한 이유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못한 것인지 아닌지도 잘 몰라요.
그런데 선배들의 말이나 이렇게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 마음에 부딪힘이 있거나 울림이 있을 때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자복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깨닫는 마음 되었을 때 뭐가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잘못 살았어요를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수의 땅에 잡혀갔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 땅에 가서 얼마나 혹독한 고통을 당했겠습니까? 우리의 생각이지만요. 그렇게 됐을 때 그 사람들이 비로소 하나님이 보호하셨을 때와 하나님이 보호하심이 떠났을 때 그들의 그 정말로 악한 환경에 대해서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마치 뭐랑 되게 비슷하냐면요. 둘째 아들이랑 되게 비슷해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랑 살 때 그가 평안함을 느꼈습니까? 아니죠. 왜? 자기가 뭔가 불만이 있었기 때문에 재산을 다 받아가지고 나갔겠죠. 자기가 뭔가 해볼 수 있겠다 생각했기 때문에 나갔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 예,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탕진을 하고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죠. 예, 그가 다 탕진할 동안에 뭐 했습니까? 자기가 잘못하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까? 자기가 그런 엄중한 고통 속에 빠져가고 있는데도 돼지가 먹던 돼지밥이나 먹고 있는 그런 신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할 줄을 모르는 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지 않는 이상 절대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이 역사할 때 그 사람 마음속에서 깨닫는 마음 생기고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할 수 있어요? 내가 그렇게 나와 우리들의 조상들로부터 내려왔던 그 모든 삶의 환경들을 다 끊어낼 수 있는 방법. 바로 그것이 오늘 말씀에 있는 거예요. 뭐냐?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이에요. 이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데려다 놓으신 그 장소에서 순종하는 거예요. 삶에 충성하는 겁니다. 그곳에서 잘 감당하는 거예요. 때로는 속이 뒤집어지겠죠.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그죠? 그러지 않을까요, 여러분? 근데 인생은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왜? 내 조상들은, 내 부모님들은 왜 이라는 거죠. 내 부모님들은 왜 이렇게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인가요? 아니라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벌 주는 나라였죠. 그 대가를 밑에 사람들이 톡톡히 치렀습니다. 혹독하게. 그러다가 우리 선배들은 어땠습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 우리 그 부모님 세대들의 복음이 들어오면서 이 나라가 바뀐 거예요. 이 나라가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세계에서 손꼽았습니다. 못 사는 나라로. 근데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건 누구의 덕입니까? 우리들의 선배들의 덕이에요. 우리들의 부모님 세대, 할아버지 세대의 덕입니다. 왜? 그들이 그만큼 뭘 했습니까? 마음이 낮아져서 하나님 앞에 엎드린 거예요. 마음이 낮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굴복하게 돼 있습니다. 마음이 낮아지면 순종하게 돼 있습니다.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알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요. 예, 그것을 깨닫게 한 그분 앞에 순종할 수 있어요. 이것이 무엇을 깨달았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된 길을 걸을 수 있는 길은 그 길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우리 선배들, 그들은 정말 복음을 온 세상에 들고 나가기를 열망했어요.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정말로 강렬한 기도의 불꽃으로 이 땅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다 기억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의 우리나라를 있게 한 거예요. 우리나라는 총칼로 싸워서 얻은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입니다. 어느 나라나 하나님이 그 나라를 붙들고 계세요. 여러분, 특별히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우리 선조들이 어떤 혹독한 일을 치렀습니까? 다른 민족, 일본의 침략 아래서 살았습니다. 또 동족 산잔의 비극을 겪어야 했어요. 그것들이 왜 그렇게 됐습니까? 그 선배들의 죄악 때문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혹독하게 핍박하고 벌을 내리는, 그들을 죽음으로 내모는 그런 것들에 대한 벌칙이었습니다. 우리는 다 기억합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고의적으로 그것을 다 잊어버리려고 하죠. 우리는 믿음의 선배들의 신앙을 정말 살려고 이제 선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선배들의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 그들이 가졌던 그들의 신앙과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신앙적으로 우리가 퇴보해 갈 때 이 나라는 더 엄중한 상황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나라들을 그렇게 통치하시고 치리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가 역사 속에서 망한 나라들을 보면 어떨 때 망했습니까? 그 앞에 왕들이 어땠습니까? 다 부패하고 타락했을 때 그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예요.
여러분, 이렇게 죄악의 형벌에 대해서 둔감해지면 그 사람은 뭘 하지 않습니까? 신앙을 더 이상 유지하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신앙을 하기 위해서 애쓰지 않아요. 그러나 죄악의 형벌의 그 깊이와 그 강도, 강력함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거기에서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겨야 하겠다라는 마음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이 그 속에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그게 없이 신앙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잘못 살아온 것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은 채찍을 내리십니다. 그러나 채찍을 내리시는 것은 어떠한 마음 때문에 내리시냐면 제대로 살기를 원하시는 마음 때문에 내리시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어떤 잘못된 환경을 걸어가고 있다면 그거는 벌을 받을 짓이에요. 그러니까 벌 받을 일을 하지 않는 게 이 땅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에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처해진 환경에서 정말 아둥바둥 살아가는데 지치지 않으십니까? 그 아둥바둥 살아가는데 지치는 거를 하나님이 다 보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어떤 상황입니까? 내가 아둥바둥 그거를 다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쁘게 받는 장면인 거예요. 무엇을? 형벌을. 할렐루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까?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환경에 대해서 우리가 늘 불평합니다. 불만합니다. 그러나 불평과 불만은 우리의 신앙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무엇이 우리의 신앙에 도움을 주느냐? 인내입니다. 불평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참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기쁘게 형벌을 참아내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 다 손바닥 맞아보셨습니까? 그거 안 맞아봤습니까? 정말 착하셨군요. <laughs> 자, 이 책 손바닥 맞을 때 어떻습니까? 아, 나 안 맞고 싶죠. 그렇죠? 안 맞고 싶죠. 그런데 내가 잘못했으면 그 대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손바닥 맞아야죠. 딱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내리시는 그러한 채찍의 무게, 성경은 그렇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감당할 시험 밖에는 당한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채찍을 내리셔도 다 한정된 범위 안에서 하시는 거예요. 악한 자들도 악한 나의 그 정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길로 우리를 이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냐? 언약을 기억하겠다. 내 언약을 기억하겠다. 이 내 언약은 어떤 걸 말합니까? 내 언약은 이겁니다. 자, 42절입니다. 자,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왜 이렇게 세 번씩이나 똑같이 말하셨을까요? 왜 세 번씩이나 말하셨을까요? 야곱과 맺은 언약, 이삭과 맺은 언약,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네, 이거 왜 이렇게 말씀하셨냐면 이겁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죽은 사람에게는 약속이 소용없어요. 죽은 사람이 약속 지킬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 겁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모든 사람들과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약속, 그것이 바로 내 언약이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고요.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끝까지 돌아오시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본심이죠. 자, 43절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약속을 기억하시지만 언제까지 그걸 보고 기다리셔요? 죄악의 모든 것들이 해소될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키고 해야 되는 그 모든 것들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땅이 다시 황폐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쉬게 하셨던 거예요. 그 쉬는 기간이 끝나야지만 뭐가 됩니까?
언약이 다시 회복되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런 것들이 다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즉 우리가 어떤 사람과 관계가 약간 소원해진 관계가 되었어요. 그럼 그것이 다시 해소될 때까지 어떤 과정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과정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시고 계시지만 어느 일정 시점까지 하나님의 채찍의 기간이 있는 겁니다. 정하신 기간 동안에 내리신 환경 속에서 얼마만큼 순종적으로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끝까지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서 행복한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돌아오는 백성들을 받아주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자기의 어떤 주어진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채찍들, 그것들을 충분히 다 감당하고 버둥버둥거리면서 살고 있다 보면 어느 틈엔가 하나님이 그를 다시 품에 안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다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손 내려놓으시겠습니까? 손 내려놓으셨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악을 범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채찍을 내리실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의미입니다. 자, 하나님이 내리신 채찍이 그것이 다 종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부모가 자녀들을 채찍질하지만 그들의 채찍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품에 안아주듯이 주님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자, 44절 마지막 부분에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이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법도를 싫어하는가 생각하지 않아요. 왜요? 나는 하나님 믿고 내가 하나님 말씀 잘 따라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법도를 싫어하는지 이해 못해요. 그러나 실제로 우리의 살아가는 삶 속에는 정말 계명에 맞지 않는 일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깊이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45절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즉 언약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누구의 언약? 조상들과 했던 언약. 조상이 누굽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세 사람이 바로 조상이죠. 그들과 했던 언약을 기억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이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고 다시 구원하리라, 이런 약속인 거죠. 즉 다른 나라에 잡혀가 있어도 그들이 어떤 하나님의 채찍의 시간이 지나면 그들을 충분히 남은 자들을 돌아오게 하실 거다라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어떠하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열정을 다할 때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지, 그리고 그걸 다 보시고요. 채찍의 양을 줄이시기도 하시고 채찍의 양을 늘리시기도 하셔서 우리가 마음대로 세상 길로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 남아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실 수 있는 능력이 그분 안에 있어요. 그리고 그것에 순종하는 사람들만 그 나라에 갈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다 죽정이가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나 제 말이 너무 강해, 너무 세, 세상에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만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다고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 이 말씀들 나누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인생 채찍으로 우리를 다스리실 때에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면 평안한 행복의 복을 우리들에게 내리시지만 벌을 이제 거역하면 벌을 내리시는 것을 우리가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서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언약이 우리 가운데 영원히 머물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